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시온스쿨 최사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이제 Day 2 오셨습니다. 영어의 문장의 1형식에서부터 5형식까지 공부를 하시게 될 건데 그 전에 몇 가지 제가 퀴즈를 조금 여쭤봐도 될까요? 1강 공부 잘 하셨는지? 우리 이름을 나타내는 게 뭐였었죠? 명사. 맞아요. 그거를 이제 대신 받아주는 게 대명사가 있었고 그 다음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주는 게 동사. 그 다음 명사 수식하는 거는 형용사, ly로 끝나는 거 부사. 자, 명사 앞에다가 쓰는 거는 전치사, 구구절절 단어 단어 연결해주는 건 접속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oops 이런 거는요, 감탄사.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것들 그리고 문장의 구성 성분까지 보셨잖아요. 뭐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라는 걸 보셨는데 이런 것들이 과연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영어라는 건 위치가 참 중요하고 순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순서들이 있는지를 같이 알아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은 그 대망의 첫 번째 시간이죠. 문장의 1형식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그냥 주어 동사예요. <laughs> 우리가 주어 동사라고 해도 사실 여러분들은 이제 비밀을 알고 계시죠. 사실은 주어 플러스 서술어입니다. 주어 플러스 서술어인데 서술어 자리에는 동사밖에 못 쓰니까 그냥 주어 동사라고 하는 거예요. 자, 누가 어쩐다라는 게 가장 기본적인 포맷이 되는 거죠. 나 일해. I work. 끝! 문장 이렇게 끝날 수 있어요. I work. 나 일해. 그는 일해. He works. 그녀는 일해. She works. 그들은 일해. They work. 이렇게 그냥 쓰면 돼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나는 은행에서 일해 한번 가볼까요? I work in a bank. 뒤에 들어가 있는 in a bank가 바로 전치사구예요. 전치사구가 뭐예요, 쌤? 저 진짜 옛날에 제가 전치사구라는 이야기 들어본 적이 있는데 아, 진짜 그 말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잘 봐요. 전치사 in 보이시죠? 이 전치사는 명사 앞에 쓴다고 말씀드렸는데 a bank라는 명사 앞에다가 in을 써놨어요. In a bank는 두 글자 이상입니다. 세 글자니까요. 그런데 in a bank 안에는 주어랑 동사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구다 절이다? 구. 그리하여 전치사 구 혹은 어떤 선생님들은 전명구라고도 표현하기도 하시죠. 아, 그런 거구나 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누가 어쩐다? I work, I work in a bank. 나는 학교에서 일해요. I work 뭐 in a school, 뭐 at the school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 어디 어디에서 일한다. 어쨌든 I work가 가장 중요한 거구나 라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중요한 개념을 하나 더 잡아드릴 건데요. 우리가 동사에는 자동사와 타동사라는 개념이 있어요. 딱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되거든요.
자동사라는 건 스스로 자를 써서 자기 스스로 그냥 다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그 누군가는 누구라면 목적어거든요. 뒤에 목적어 없이 스스로 동사의 역할을 그냥 다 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주어 동사 쓰고 뒤에 목적어 없고 문장이 딱 끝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좋아요. 자, 그러면 이 일형식, 누가 어쩐다라는 일형식에 자주 쓰이는 동사들이 있으니 그 동사들 같이 저랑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가다, go, 오다, come, 일하다, 작동하다, work, 자다, sleep, 도착하다, arrive, 출발하다, depart, 오르다, rise, 발생하다, happen, 살다, live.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뭐 시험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아, 이런 정도의 단어들이 이런 식으로 쓰이는구나 라고 이해 정도 하시면 돼요. 오히려 문장들을 입에 많이 붙여서 여러 번 소리내서 읽어주시는 게 더 좋겠죠. 다시 한번 빠르게 영어만 읽어볼게요. 같이요. 시작. Go, come, work, sleep, arrive, depart, rise, happen, leave. 나는 학교에 간다. 누가 어쩐다? 나는 간다. I go. 어디로 가는 거죠? To school. 다시요. 나는 학교에 간다. I go to school. I go to school. 좋아요. 그녀는 일하러 와. 누가 어쩐다? 그녀가 온다. She comes. 뭐 하러? To work. 쌤, 그런데 왜 I에다가는 go 쓰고 she는 come에다가 s 붙여요? 그런 게 바로 수일치라는 거죠. 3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도 단수 동사 써주셔야 됩니다. 라는 개념인데 제가 1강에서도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수일치 파트에서 구체적으로 공부하실 거니까 지금은 문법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익혀주시는 게 더 좋아요. 그럼 나중에 제가 설명드렸을 때 아, 그래서 그런 거야 라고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She comes to work. 자, 그것은 작동해. It works. 그리고 효과적으로 effectively. 다시 해볼게요. 나 학교에 가. I go to school. I go to school. 그녀는 일하러 와. She comes to work. She comes to work. 그것을 효율적으로 작동해. It works effectively. It works effectively. 자, 계속 해볼까요? 아기가 자요. 애기들 자면 진짜 막 미칠 것 같지 않아요? 그런 기분 아세요, 여러분? 애기가 내 품에 안겨서 잠에 들어버리거나 아니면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가 이렇게 내 팔을 팔베개 삼아 이렇게 기대어가지고 자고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고 <laughs> 이렇게 피 안 통할 때까지 멈추고 있는 거 아시죠? 막 너무 귀여워요, 그죠? 아기가 자요. 영어로 어떻게 하시면 돼요? A baby sleeps. 끝이에요. 강아지가 자요. A dog sleeps. A puppy sleeps. 고양이가 자요. A cat sleeps. 하시면 돼요.
그녀는 어제 서울에 도착했어. 자, 그녀는 도착을 했다. She arrived. 어디에? In Seoul yesterday. She arrived in Seoul yesterday. 그녀는 어제 뉴욕에 도착했어. She arrived in New York yesterday. 자, 그는 한국에서 출발했어요. He departed from Korea. 한국에서 가는 거니까 그때는 전치사 from 써주시면 돼요. He departed from Korea. 다시요. 아기가 자요. A baby sleeps. 그녀는 어제 서울에 도착했어. She arrived 어디에? In Seoul yesterday. 그는 한국에서 출발했어요. He departed 어디에서부터? From Korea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이 일형식에서 자주 쓰이는 동사구나라고 보셨으니 바로 한번 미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일형식 동사 모두 골라주시면 됩니다. Explain, rise, find, go, arrive, send, happen. 정답 고르셨어요? Rise, go, arrive, happen. 얘네들이 일형식 동사구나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중 일형식 문장은 뭐가 있을까? 이것도 한번 같이 찾아보실 건데요. 아직 2, 3, 4, 5형식 공부를 안 하셨기 때문에 잘 모르실 수 있어요. 그럼 동사를 집중해서 한번 보세요. 1번은 I like watching movies. 나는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을을 해석 들어갔으니까 목적어 있는 거예요. He goes to work on his bike. 그는 자전거를 타고 일하러 갑니다. 에서 go라는 동사가 보이네요. I sent you an email. 난 너한테 이메일을 보냈어. 느낌 오시죠? 그렇죠. Go 들어가 있는 2번이 일형식 문장이구나. 제일 긴 문장인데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긴데 얘가 일형식이다라는 거. 그거 정말 신기한 포인트거든요. 동사에 포인트가 있구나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일형식 정리되셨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